엄마, 그녀가 나았대요. 지체장애자인 제임스의 여동생 코랄이 승리의 축하나 하는 것처럼 신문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루르드의 국제의사협회는 이사벨라 칼로모의 극심한 문둥병 치유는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고 발표했습니다. 문둥병자인 이사벨라 칼로모가 루르드의 샘물에 들어가 몸을 담갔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가 물 밖으로 나왔을 때 누구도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녀의 피부가 갑자기 부드럽고 붉게 마치 갓난아기의 피부와도 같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보기에도 끔찍했던 피부가 아기의 피부와 같이 변화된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루르드 성모님의 은혜로 이제 그녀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제임스의 여동생 코랄이 이 놀라운 믿기 힘든 기적의 이야기가 실린 신문 기사를 읽자 방 안에는 침묵이 흘렀습니다. 지체장애자인 제임스의 안락의자 옆에 서 있던 어머니는 믿지 못하겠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예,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누가 알겠니? 고작 신문에 몇 줄 난 것뿐인데. 그렇지만 엄마, 나는 그것이 사실이라고 믿어요. 어떤 실가닥 같은 희망이 피어오름을 느끼며 제임스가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을 의아한 눈으로 바라보며 제임스, 루르드에 가보고 싶니? 하고 물었습니다. 네, 어머니, 그곳에 가보고 싶어요. 나도 그곳 기적의 샘물에 몸을 담가보고 신부님들이 병자들에게 주시는 성체도 받고 싶어요. 내면의 소리가 너도 나을 수 있다고 말하는 것 같아요. 파워 부인은 지금까지 아들 제임스가 그다지 열심한 신앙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는 하느님보다는 오히려 운동시합이나 영화 등에 관심이 많은 편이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어째서 그런 기적을 믿는 것인지, 더구나 자기에게도 그런 기적이 생길 것이라고 믿다니, 이 조그만 그리고 불확실한 신문 기사를 읽고서 말이야. 파워 부인은 말을 하려다가 아들의 희망을 깨버릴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에 주춤했습니다. 불쌍한 제임스. 하긴 성지순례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겠지. 여행비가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은 조금도 없었습니다. 죽은 남편이 물려준 큰 공장으로 인하여 생활하는 데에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임스가 틈틈이 써온 책들로 추가적인 부수입도 있었습니다. 어느 봄날 지체장애자이며 작가인 제임스는 어머니와 함께 루르드로 순례를 떠났습니다. 제임스는 루르드 성지에서 나름대로 온 힘을 다해 기도했습니다. 제임스는 샘물에 들어갔다가 문둥병이 치유되었다는 여자처럼 자기에게도 그러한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며 며칠 동안 간절히 기도하며 기적의 샘물에 몸을 담가 보았으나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성광 속에 하얀 성체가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있는 그의 머리 위를 여러 번 강복하며 지나갔지만 어떠한 기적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주님, 제가 걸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제임스 파워는 의탁하는 마음으로 기도했고 그의 심장은 기대에 가득 차 떨렸습니다. 순례 마지막 날 신부님이 성체로 축복해 주시기 위해 제임스에게 다가섰습니다. 제임스는 간절한 마음으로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예수님, 그는 영혼에서 우러나오는 듯 더듬거리며 말했습니다. 저를 낫게 해주세요. 제임스의 머리 위로 성광이 빛을 발하며 지나갔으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슬퍼져서 멍한 눈길로 허공을 바라보며 심장을 찌르는 듯한 아픔을 느꼈습니다. 바로 그때 제임스가 누워있는 곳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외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보인다, 보여! 어느 한 사람이 시각 장애인이었을 그 어느 한 사람이 기뻐 소리치며 벌떡 일어섰습니다.
제임스의 눈에 기뻐하며 성체를 향하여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보기에도 기쁨에 가득 찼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눈을 뜨게 되어 감사하며 어쩔 줄 모르는 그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성체와 동굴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일시에 그곳에 모인 수천 명의 사람들의 숨이 멎은 것 같았습니다. 깊고도 경외의 침묵이 그 넓은 광장에 흘렀습니다. 잠시 후 광장에 가득 모인 수천 명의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감사와 찬미의 떼데움을 바쳤습니다. 찬미가는 루르드를 뒤덮고 하늘을 향해 진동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만은 노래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체장애인인 젊은이 제임스 파우어만은 감사의 찬미가 떼데움을 부르지 못했습니다. 그는 조금밖에 움직일 수 없는 팔 하나를 들어 얼굴을 가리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어째서 하느님께서는 나에게 기적을 베푸시지 않을까? 왜 나는 이곳에 올 때와 마찬가지로 갈 때에도 불구의 몸으로 가야만 한단 말인가? 나는 내가 믿었던 것만큼 희망을 가졌었는데 나는 기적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것일까? 그러면서 그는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그 열광했던 군중들이 거의 광장을 떠났습니다. 제임스의 어머니가 위로의 마음으로 아들에게 다가섰습니다. 너 후회하니? 이곳에 온 것을? 그녀는 근심 어린 얼굴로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제임스는 대답을 하지 않더니 천천히 그러나 떨리는 목소리로 되물었습니다. 정말로 그 눈 먼 사람이 나았대요? 그 사람을 보셨어요? 평소 같으면 그렇지 않을 그녀였지만 지금 그녀의 얼굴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래, 그 사람을 보았단다. 그 시각장애인은 봉사자의 손에 이끌려 걸었었는데 지금은 우리들의 옷 색깔이며 눈이나 머리카락 색깔 등등을 말했단다. 그는 나이가 든 사람인데 너무나 기뻐 마치 어린애처럼 팔짝팔짝 뛰었단다. 프랑스의 광부 출신인데 지하 땅굴 속에서 사고로 시력을 잃었다는구나. 그는 홀아비인데다가 다섯 아버지의 아비라던, 아버지라던데 이제는 가족들의 생계를 위해 다시 일을 할 수가 있게 되었다는구나.
갑자기 제임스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나를 다시 한번 동굴 가까이 데려가 주세요. 파워 부인은 그의 휠체어를 동굴 가까이 밀고 갔습니다. 아직 돌아가지 않은 사람들이 바위 구석구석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제임스의 눈길이 그들을 훑어 지나다가 동굴 위에 세워진 성모상에 멎었을 때 갑자기 어머니의 포근함 같은 어떤 느낌이 그의 가슴속으로 들어오는 것 같았습니다. 무어라 설명할 수 없는 그 어떤 것이 자신에게 다가옴을 느끼면서 제임스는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정말 하느님께서는 정의로우시구나. 그 남자는 치유가 필요했어서 나보다 훨씬 더 치유가 필요했던 거야. 왜냐하면 나는 가족을 걱정할 필요가 없고 어머니와 여동생도 있지. 나를 위해서라면 걱정하지 않아도 될 만큼 충분한 재산도 가지고 있지 않은가? 나는 나로서의 소명이 따로 있을 것이다. 얼마나 다행인가. 병이 몸을 못쓰게 만들었지만 손은 쓸 수 있다는 것이, 펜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이, 그래서 나의 생각을 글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 그러자 가슴속 깊은 곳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기도와 찬미가 터져나왔습니다. 그는 감격의 눈물을 쏟았습니다. 마음의 치유를 받은 것입니다. 사실 마음의 치유야말로 가장 큰 은혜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임스는 은총의 어머니에 대해서 또 자신의 마음속에 일어난 무어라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글로 써야 한다는 생각으로 루르드를 떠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So shine on, come on, baby, now shine on. Yes, you got a light and you got.